예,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 일 항해 어, 구구구기 알고리즘 테스트에 답안 제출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없는 정수 사이의 합입니다. 문제부터 일단 설명하자면 어, 배열이 주어지고요. 이 배열의 length는 팔입니다. 이 배열 안에는 영부터 구까지 랜덤한 숫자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length가 팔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영부터 구 숫자 중에서 어, 누락된 수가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정수를 찾아서 두 정수 사이에 속한 모든 정수의 어, 합을 구해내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array 원을 어, 매개 변수로 봤는데 어, array 원은 어, 무작위로 주어지기 때문에 어, 우선 오름차순 정렬부터 어, 해서 array 투에 넣었습니다. 어, 그 다음 array 원에서 찾을 수 없는 두 정수를 어, 구합니다. 방법은 어, 우선 어, 영부터 구까지 for문으로 돌려서 어, 아까 정렬했던 array 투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포함이 안 된 경우는 이제 array 쓰리라는 빈 배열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럼 이 결과로 array 투에 어, 없었던 두 정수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이제 두 정수가 구해졌으니 두 정수 사이에 속한 모든 정수의 합을 어, 구합니다. 어, 다시 for문을 돌려서 어, 가장 어, 먼저 아, 가장 어, 그 두 정수 중에 어, 제일 작은 값을 먼저 돌리고 그 다음에 큰 값을 큰 값까지 어, 돌립니다. 그래서 for문으로 어, 돌립니다. 여기에 대한 정렬은 앞에서 array 원에서 sort를 이미 했기 때문에 이 값은 어, 굳이 sort로 어, array 쓰리를 정렬을 따로 하지 않아도 어, 작은 값, 큰 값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해서 어, i를 하나 어, array 쓰리부터 어, 어, 두 정수 중 작은 정수부터 큰 정수까지 어, 하나하나씩 더하게 됩니다. 그래서 sum을 구해 어, sum을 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console log로 보여드린다면 음, 이렇게 됩니다. 입출력 얘가 첫 번째 얘가 십이가 되고요. 그 다음 얘가 사십오가 되고요. 이제 지정 입력값이죠. 여기 보면 샘플 이의 값인데 이 값도 십삼으로 맞아 떨어지는 거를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 일 항해 구구구기 알고리즘 테스트 이 번 이상한 문자 만들기 이 어, 에 대한 풀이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예, 문제 설명인데요. 어, 문자열 S는 한 개 이상의 어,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요. 그래서 어, 공백을 포함하지 않고 어, 짝수 번째 알파벳은 대문자로 그리고 홀수 번째 알파벳은 소문자로 어, 바꾸는 어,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try hello world라고 써져 있는데요. 이거가 솔루션을 거치게 되면은 어, try hello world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컴퓨터 인덱스상 여기가 영 번째인데 짝수 번째니까 여기가 어, capital letter로 바꾸고 그 다음에 small letter로 바꾸고 capital letter로 바꾸 다음에 어, 공백 무시하고 small letter로 바꾸고 capital letter로 바꾸고 쭉쭉쭉쭉 어, 잘 바꿔 어, 줘야 되는 어, 문제입니다. 어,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매개 변수로 받은 어, string을 어, 배열로 하나하나씩 어, 골라냅 아, 하나하나씩 어, 나눕니다. 어, 그러면 어, 글자가 들어간 어, 곳이 있고 그 다음에 빈 space만 들어간 곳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 빈 space의 위치를 어, 파악하겠습니다. 어, 파악 방법은 어, split으로 나온 그 배열을 for each 문을 어, 써서 각 어, i를 확인을 아, 각 인덱스의 값을 확인하고요. 그리고 그 값이 만약에 빈 space일 경우 어, 그 몇 번째였던가에 대한 정보를 bin array 이에 집어넣습니다.
그럼 array 투에는 space의 위치를 어, 나타내는 어, 원소 값들로 어, 이루어져 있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S의 space, 어, 그 다음에 S의 space를 제거하고 이제 split으로 어, space를 구분해서 단어별로 어, 배열을 만들고 이제 그 만든 배열을 다시 join으로 다시 string으로 어, 하게 되면 space가 없어진 어, S의 string 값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 값을 요라는 어, 식별자에 담았고요. 이제 홀, 어, 그 상태에서 홀수 번째 알파벳은 대문자로, 그러니까 아까 제가 짝수 번째라 했는데 어, 이 첫 번째 단어로 할 때 일이라고 했을 때 홀수 번째입니다. 좀 혼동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홀수 번째 알파벳은 대문자로, 짝수 번째 알파벳은 소문자로 어, 고쳐주고 빈 array 쓰리에 넣는 과정을 어, 합니다. 그래서 for문으로 어, 요라는 문자열을 length로 하면 요의 무- 총 길이를 어, 알 수가 있습니다. 해서 홀수 어, 짝수 번째일 경우 어, i가 영일 땐 짝수거든요. 예, 가장 처음 나온 문자열 이, 어, 그 기준으로 짝수 번째일 경우는 uppercase를 하고요. 그럼 이 어, 작은 t가 큰 t로 바뀌겠죠. 어, 그게 아니면 이제 아, 그 다음으로 홀수 번째면 이제 lower case로 바꿔주는, 각 문자마다 이런 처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어, 짜골짜골 짜골 짜골로 어, 나오게 되고요. 이 값을 array 쓰리에 넣습니다. 어, 얻어낸 array 쓰리와 얻어낸 array 투의 값으로 어, 이제 빈 space를 어, 다시 넣어주는 작업을 합니다. 이제 array 투에는 빈 space 위치 값들이 들어있는데요. 이제 각 위치마다 splice를 어, 통해서 어, 각 위치에 해당하는 부분에 어, 빈 space를 array 쓰리에 집어넣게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 array 쓰리를 어, array를 string으로 변환해주면, join을 이용해서 변환해주면 어, 우리가 찾던 어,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node를 이용해서 어, console log를 한번 제가 보여드린다면 저장하고 이렇게 try hello world가 소문자로 쓰여지고 솔루션을 거치면 이런 식으로 바뀐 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여기도 해서 어, 모든 입출력 예와 마지막 지정값까지 확인을 한번 해보면, 예, 요, 이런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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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 어, 바뀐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어, 여기에도 어, 이 부분에도 어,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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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